여러분, 아직도 정부가 하는 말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정말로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는 환율이 서학개미들이 주식을 많이 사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석유 많이 써서 대금 결제에 달러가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환율이 튄 것 같으시냐고요? 정말 아직도 대기업들이 외화 벌어와 놓고 환전 안 하고 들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환율이 오르는 거라고 믿고 계시냐고요? 진짜로 환율이 서학개미, 석유 사용량, 대기업들 때문에 미친 듯이 오른다고 믿으십니까? 만약 아직도 이런 뉴스 내용들을 철석같이 믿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순진하다 못해 너무 안타까운 상태입니다. 왜냐? 여러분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계속 정부가 하는 말, 언론에서 나오는 말, 전문가란 사람들의 의견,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만 그냥 그대로 믿고 생각이라는 걸 멈추고 계시니까요. 아마 이런 생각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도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시면요, 생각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앞으로는 어떻게 되는 건지 제대로 함께 살펴보자고요. 일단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지난 2015년부터 2021년까지 전국 아파트 가격이 폭발적으로 올랐던 그때 그 폭등을 아직도 아파트 분요의 담합, 부동산 스타 강사의 펌핑, 부동산 공인중개사들의 모략, 이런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자산의 가격, 모든 재화의 가격이 오르내리는 기본 원리이자 핵심 중의 핵심인 수요와 공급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신 겁니다.
부동산은 싹 다 거품이고 투기꾼들이 갭 투자해서 그런 건데 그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와?
이런 얘기 분명히 하실 테니까 제가 일단 다시 환율 얘기로 넘어가서 설명하다가 자연스럽게 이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다 연결고리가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해도 지금 환율이 오르는 걸 서학개미들 때문이라고 하는 건 솔직히 이건 좀 짜치죠. 정말 서학개미가 미국 주식 많이 사서 그런 거면 유럽 주식은 사지도 않았는데 유로는 왜 오릅니까? 영국 주식 안 샀는데 파운드화는 왜 올라요? 싱가포르, 홍콩, 태국 주식들도 싹 다 매집하는 동남아 마니아 개미들이 많이 있었던 건가요? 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아니죠? 그럼 뭐예요? 이런 건 그냥 핑계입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영향은 있겠죠. 아주 조금이라도. 근데 그게 핵심이 아니라는 거. 대세에 지장이 있는 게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더 기가 막힌 건 뭔지 아십니까? 지금 미국 달러는 재정적자와 국채 발행 증가, 유로나 중국 같은 다른 통화권 국가들의 탈달러 움직임이 지속되는 가운데에서 금리 인하까지 시작되다 보니까 중국, 영국, 유럽, 호주, 일본 대부분의 국가에서 미국 달러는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약해 빠진 미국 달러에 우리나라 원화는 더 미친 듯이 약한 거죠. 근데도 이걸 서학개미 탓하고 석유 사용량 탓하고 해외 수출 대기업 탓한다고요? 이런 마녀사냥을 여러분은 진짜 믿고 계십니까?